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극좌표계 이 탄입니다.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소 넓이 그리고 미소 변위 벡터, 또 극좌표계를 이용한 정적분 예제풀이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사실 이 극좌표계 기초는 또 기본적인 공식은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이미 했죠. 그거를 내용을 잠시만, 어, 뭐 이미 우리가 그 띄워드린 배너 영상에서 했지만 잠시만 훑어보고 어, 본격적인 내용에 이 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빗변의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그리고 이 각도를 세타라고 한다면 가로의 길이는 R 코사인 세타, 세로의 길이는 R 사인 세타. 이 이유는 R에 대해서 삼각비를 정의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사인과 코사인의 정의 때문이었죠. 근데 다만 그것보다도 이거를 좌표축의 원점에 저 꼭지점을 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봤듯이 일 편에서 스터디 했듯이 저 끝점의 좌표가 당연히 위치 벡터로서 x, y가 될 테니까 그럼 가로 길이가 x, 즉 r 코사인 세타가 되고 세로 길이 y는 보시다시피 r 사인 세타가 되기 때문에 이 공식을 알 수가 있었어요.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로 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또 표현할 수가 있었고 우리가 기하학적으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또 다른 공식이 이 삼각형을 볼 때면 직각삼각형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이 된다는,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니까요. 그렇게 또 이해할 수가 있었어요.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그 적분할 때 쓰이는 뭐 이중적분이라든지 뭐 어떤 뭐 면적의 넓이를 구할 수도 있겠죠. 그럴 때 사실은 이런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 직사각, 직사각형의 넓이를 네, 좀 적분으로 구한다던가 아니면 이 직사각형의 좀 범위, 영역에 대해서 피적분 함수를 적분해 줄 때면 그럴 때는 음, 적분을 이용하는 게 낫겠죠. 뭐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어도 우리가 뭐 피적분 함수를 적분한다거나 그럴 때는 실제 적분을 integral 이용해서 구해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사실 극좌표계보다는 이렇게 직각으로 딱 돼 있는 각진 도형 같은 경우는 직각좌표계가 더 맞겠죠. 다만 반면에 이렇게 약간 호의 길이를 정의할 수 있는 그런 도형이면, 그런 영역이면 극좌표계가 더 표현하기 쉽다는 게 되죠. 왜냐하면 그 R과 세타라는 걸 이용하면 호의 길이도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따라가면서 적분하는 게 좀 더 편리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원점 주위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이 미소한 직각좌표계의 미소 넓이, 그러니까 dx, dy는 적절하지 않은 거고, 우리는 오늘 극좌표계에서 이러한 역할을 하는 미소 넓이를 볼 겁니다. 그러니까 기하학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미소 넓이라는 건 아니고 뭐 쉽게 말하면 미소한 부채꼴이에요. 그러니까 R은 일단 생각하지 말고 세타만 표현한다면 이 미소한 세타에 대해서 전체적인 R에 대해서는 네, 이 미소한 부채꼴이 되겠죠. 그러니까 세타에 대해서 영부터 구십 도까지 딱 펼쳐주면, 착착 쌓아주면 결국 이게 일사분면에 있는 저 원의 일부 전체적인 영역이 될 겁니다. 그 도형이 될 거예요. 그죠? 넓이가. 하지만 이제 R에 대해서도 따로 적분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동시에 적분해 준 다음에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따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디알에 대한 적분은 이렇게 착착 쌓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 호의 길이도 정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전체 길이가 R로 이제 적분이 되면 저 호의 길이는 또 알 디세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디알을 영부터 R까지 적분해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세타를 단순히 d세타를 이렇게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해주는 개념은 아니고 말 그대로 길이 두 개 곱한 게 넓이가 되는 거니까 알 디세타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R이 전체적인 길이고 그거 곱하기 각이 각도가, 그러니까 L을 R세타라는 호의 길이 공식을 적용시켜 보면 이 호의 길이는 다름 아닌 R d세타가 되기 때문에 이 R을 이렇게 영부터 R까지 착착 쌓아줘서 결국 전체적인 R이 되면 그 다음에 d세타를 이제 곱해주면 결국에는 이런 부채꼴이 되겠죠. 그 다음에 d세타도 적분해주면 결국 뭐가 되죠? 이 전체적인 넓이가 영역이 될 거예요. 적분을 항상 쌓아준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셔야지 실제로 다른 좀 일반적 영역에 대해서도 이런 개념을 잘 적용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걸 참고해 보니 우리가 알 수 있던 건 뭐다? 아, 미소 넓이가 극좌표계에서는 dr, d세타가 아니라 r이 붙더라. r을 곱해서 r, dr, d세타가 되고 그에 반해서 비교해보면 직각좌표계에서는 dx, dy더라. 차이점은 뭐죠? dx와 dy라는 미소한 그 길이 요소 두 개를 곱한 게 미소 넓이가 바로 됐지만 극좌표계는 좀 다르더라. 왜냐? 이 알 디세타라는 좀 그림을 잘 못 그린 것 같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알 디세타 같은 경우는 이게 호의 길이를 의미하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이 R 방향의 미소한 길이 디알을 곱해줘야만 전체적인 그런 이게 호의 길이를 정의할 수 있는 넓이가 미소한 넓이가 되기 때문에 R d세타 곱하기 dr, 즉 정리해보면 R dr d세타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또 미소변 변위 벡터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사실 미소 변위 벡터의 개념은 지금 설명드리긴 좀 길 것 같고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이미 했었죠. 예, 원통 좌표계에서도 적용을 시켰고 사실은 일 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대로 원통 좌표계의 그 좀 축소판이 투디판 원통 좌표계가 극좌표이기 때문에 별 차이 없이 받아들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영상을 참고하셨다면 미소 변위 벡터는 사실 쉽게 설명드릴 수도 있어요. 이게 간단한 변위를, 미소하게 움직인 변위를 표현하는 벡터이기 때문에 R 방향으로는 dr, 또 세타 방향으로는 호의 방향으로 이렇게 알디 세타만큼 움직일 거니까, 그래서 dl 벡터는 극좌표계에서는 drr 플러스 rd 세타 세타, 그 다음에 직각좌표계에서는 원래대로 dxi 플러스 dyj, 뭐 i가 x방향 단위 벡터고 j가 y방향 단위 벡터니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이보다 중요한 게 미소 변위가 아닌 미소 넓이가 좀 더 중요할 수 있겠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그러냐면 어, 일단 예제를 풀어볼 거니까요. 이런 예제도 풀어보려면 미소 넓이를 잘 알아야 되겠죠. 사실 극좌표계 아니고도 직각좌표계로 풀어낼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냥 컴퓨터가 아니고선 이게 바로, 바로 적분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극좌표계를 이용하면 바로 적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이런 식 같은 경우는 실제로 가우스 적분의 어떤 유사한 형태죠. 가우스 적분은 어, 전체적인 넓이에 대해서, 영역에 대해서 이러한 피적분 함수를 적분해 주는 거였다면 이번 예제는 좀 다르죠. 그래서 한번 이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걸 일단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 직각좌표계를 일단 안 풀리는 건 확인이 됐잖아요. 뭐 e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어떻게 직각좌표계를 좀 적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영역을 분석해서 해석을 해서 극좌표계를 바꿔보자 라는 게 이번 영상 취지입니다. 일단 x의 범위가 영부터 무한대까지인데 어, 이걸 보면 음수는 취해주지 않는다. 즉 이 x축 왼쪽 방향은 그냥 제외시켜주면 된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죠? 영부터 무한대까지지 마이너스부터 무한대까지가 아니니까요. 예, 영부터 무한대까지, 즉 양수만 어, 그 취해준다는 의미가 되고, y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전체 범위니까 결국 상관이 없다. 결국 이게 우리가 알다시피 그려보다시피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만 어, 적분의 영역으로 어, 생각을 해준다, 고려해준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그 범위는 r은 영부터 무한대까지일 거예요. 왜냐하면 x가 영부터 무한대까지, 즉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의 전체 영역이 있기 때문에 r은 영부터 어떤 유한한 길이가 아니라 무한대까지 뻗어나가야 되고요. 세타는 그런 세타의 범위로서 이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 즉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이 아니라는 걸 어떻게 제한시켜 줄 수가 있느냐면, 세타는 x축 양야 방향으로부터 왼쪽으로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각도가 플러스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범위를. 그러니까 마이너스 구십 도부터 구십 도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 사분면 끝부터 이렇게 일 사분면 끝까지 딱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반원의 형태가 돼버리니까 그걸 그런 상황에서 r을 무한대까지 보내버리면 이런 영역이 될 거라는 걸 우리가 확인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영역 그림은 지워보도록 할게요.
결국 이 우리가 범위를 쉽게 알 수도 있었고, 혹시 헷갈리신 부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주시면 됩니다. 제가 언제든지 나중에라도 확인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그럼 일단 이렇게 되겠죠. 범위를 그대로 대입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극좌표계로 바꿔보자는 거죠. 일단은 미소 넓이는 나중에 고려하고, 일단 범위가 어, r이 영부터 무한대까지고 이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제가 이번 영상 좀 초반에 복습해 봤듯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r제곱이었죠. 아니면 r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해석하셔도 좋겠고요. 네, 그리고 미소 넓이는 우리가 계속 배웠던 대로 rdr d세타가 됩니다. 자, 이제 풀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치환적분법을 이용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 r제곱이 t라고 두면 이알디알이 dt라는 치환적분법을 이용해주면 사실상 풀리잖아요. 왜냐? 어, e의 마이너스 r제곱이, 그러니까 exponential 마이너스 r제곱이 exponential 마이너스 t가 되고, 그리고 그 d, 그러니까 알디알이 지금 알디알 d세타인데 알디알이 이분의 일 dt랑 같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한다면 아래와 같이 풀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exponential 마이너스 t dt d세타 해주고 세타는 그대로니까 이분의 일은 밖으로 빼줘놔야 돼요. 왜냐하면 이알디알이 dt이기 때문에 치환해준 대로면, 그래서 알디알은 이분의 일 dt가 돼서 이분의 일이 꼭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풀라고 극좌표를 배우는 거니까요. 음, 그렇고 그 다음에 t의 범위는 왜 영부터 무한대까지인 그대로냐, 변수가 바뀌었지 않느냐 하실 수 있지만 이걸 기하학적으로 생각하셔도 아실 수 있는 게 r이 영부터 무한대까지죠. 그러면 r에 제곱해준 값도 당연히 영부터 무한대까지가 될 거예요. 네, 그죠. 근데 t가 r 제곱이니까 당연히 t의 범위도 영부터 무한대까지로 적분해주면 된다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세타에 대한 적분은 이제 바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밖에 있는 계산이지만. 왜냐하면 이 피적분 함수가 e의 마이너스 t인데 어디 봐도 t가 r에 대한 함수였고 세타는 없죠. 그래서 세타에 대한 적분은 그냥 그대로 밖으로 빼내서 파이라는 값으로 빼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걸 쉽게 하는 방법은 뭐 일을 적분해서 세타로 만들고 뭐 이분의 파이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대입한 걸 빼주는 것도 되겠지만, 실제로 상수함수가 함수값 일을 가지는 상수함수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해준다는 건 그 넓이인데, 사실 그거는 이 경로의 길이가 되기 때문에 네, 어쨌든 파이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바로 파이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게 영부터 무한대까지 integral exponential minus t dt를 계산해주면 되는데, 이건 너무나도 고교과정스럽게 쉽죠. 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e의 지수함수는 미분하든 적분하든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되며, 또 마이너스 t더라도 마이너스가 t 앞에 붙었더라도 합성함수 적분법으로 이렇게 빼기로 빠져나오면 되니까요. 네, 마이너스 부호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t, 그리고 무한대 대입해 준 거 빼기 영 대입해 준 거 하면 무한대를 대입해 준다는 자체가 그 극한값을 본다는 건데 이건 영으로 가기 때문에 극한값이 영입니다. 영 빼기 이의 영승 일이죠. 그래서 결국 답은 이분의 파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 사실상 이게 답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극좌표계로서 이런 사실상 처음 보면 어렵게 보이는 적분이지만 그래도 극좌표계를 풀면 이렇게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더라. 뭐 하나를 대입해서 안 풀리면 다른 걸 대입해서 이 풀어내는 방법도 있더라. 예, 그리고 우리가 오늘 뭘 했냐면 일단 첫 번째로 미소 넓이도 했지만 미소 변위 벡터도 했었죠. 그건 벡터장의 선적분할 때 뭐 이를 계산하거나 전위를 계산할 때 중요한 거고요. 세 번째로 이 적분 자체가 우리가 오늘 봤던 예제 있죠. 이 예제는 가우스 적분의 좀 유사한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요, 수학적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나중에 factorial을 확장시키면 그 순열을 할 때 쓰는 factorial 있죠. 그때 쓰는 게 이 감마 함수인데, 감마 함수는 베셀 함수에도 기초가 되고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 가우스 적분을 통해서 성질을 유도하는 그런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려면 이번 예제를 잘 이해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혹시나 헷갈리시는 부분 제가 좀, 좀 설명이 부족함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나중에라도 확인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